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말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이번 주에 여러분들 주말 딱 지나면서 다음 주를 준비한다라고 했을 때 주목해보면 좋은 섹터, 어, 요거 한번 꼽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에 제가 바이오 쪽 얘기해가지고 많이 올라갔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차를 이제 기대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가지고 왔는데, 자, 이번 이 섹터의 주제는 저는 이 수소 쪽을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수소를 안 다룬 지가 굉장히 오래되었죠. 그래서 수소 올라가긴 할까? 라고 <laughs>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기대할 수 있는 외부의 환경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자면, 어, 전기차 쪽의 발전이 너무 커지는 모습이 보여지다 보니까 어, 전기가 발전을 하더라도 수소 쪽이 가져갈 거라는 영역 있잖아요. 이런 것도 막 침범이 되려는 이런 모습이 조금씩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수소의 강점이 있는 현대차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이쪽 시장의 파이를 키우기 위해서 지금 중국에 수소차 공장을 짓는다라고 했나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 관련으로 연결되어 있는 종목들 재미 좀 보겠다 어, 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는 이번 시간을 갖게 되었고요. 자, 현재 섹터에서 나오는 수급도 괜찮기 때문에 어떤 걸 좀 중심으로 보면 좋을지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첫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진 하이솔루스를 가지고 왔는데, 어, 뭐 가격적으로는 변동이 거의 없죠. 하다 보니까 야, 이게 움직이긴 하는 걸까 의구심을 가지면서 볼 수밖에 없는데, 자, 최근에 횡보하는 구간에서 수급 어떤지 볼까요? 누군가가 계속 매집해주고 있죠. 우리가 관심 없는 이 순간에 누군가는 올라간다에다가 본격적으로 베팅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것만 보더라도 솔직히 지금 매수를 어느 정도 고려를 해봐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차트도 좋아요. 어떤 부분이냐면 이걸 라인 한번 따보시면 이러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일정하고 한마디로 힘이 한 점으로 몰리는 수렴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수급 좋겠다, 수렴 보여지겠다, 위를 향해서 발산 나올 가능성 높을 거고 방향이 잡힌다면 야, 이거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존재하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랬을 때에는 일단 이백사십일 선이 첫 번째 저항의 역할을 하긴 할 텐데 여기마저 뚫어주는 모습이 보여주게 된다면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요 하단 부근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게 괜찮지 않나, 어, 요거 여러분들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범한 퓨얼셀인데 이 종목도 상장한 다음에 좀 빠지고 횡보가 길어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자, 근데 이 횡보가 길어지는 상황에서도 한 번씩 꿈틀꿈틀 해줬는데, 근데 현재 위치에서 다시금 기관과 외국인이 꿈틀할 수 있게 매집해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런 모습이 연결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움직이는 거 일단 기본 베이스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이고, 혹시나 이런 움직임 자체가 위에 있는 매물대를 녹여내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갑자기 돌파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 다음 스텝 한 번 더 올라가는 그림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때는 역시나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한 삼만 오천 원 부근 여기까지만 노려보는, 예, 그러한 전략을 취해나가는 게 어떠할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온 시스템을 가지고 왔는데, 전기차 그 온도 조절 이런 쪽으로 해서 연결이 되는 종목이죠. 근데 이제 전기차도 최근에 뭐 판매 대수가 증가하는 모습 때문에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 여기가 전기 말고도 수소 쪽으로도 엮여 있는 게 있다라고 합니다. 하다 보니까 저도 한번 이제 슬그머니 한번 살펴보게 되었는데 어떤 모습이 보여지냐. 지금 어떻게든 떨어지는 이 추세를 돌리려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는 가운데 어, 횡보하는데 저점이 높아져 그런 상황에서 여기에서 수급이 다시금 들어와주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누군가는 현재 위치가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베팅을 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당연히 베팅을 하면 저점이 높아지겠죠. 매수가 많아지고 매도가 없어진다면 결국에는 이게 올라가는 지름길인 거잖아요. 그게 딱 현재 한온 시스템에서 일부나마 보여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수급이 유지가 된다면 현재 위치에선 그냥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다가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을 땐 사백팔십일 선 요 부분까지 한번 목표를 가지고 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한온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률은 줄어들고 있지만 매출은 계속 증가하고 있거든요. 여기에도 어느 정도 의미를 부여해서 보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코오롱 인더 여기를 좀 한번 보도록 하자면 이 종목 역시 횡보가 길어지는 종목이죠. 자, 그런데 이제 외국인 수급이 다른 종목 비교해서는 좀 약하긴 합니다. 그래도 최근에 다시금 들어와주는 모습이 보여졌고, 기관 쪽에서는 워낙 적극적으로 매집을 많이 해줬기 때문에 어, 현재 위치 횡보랑 연결해서 보면은 기회는 올 수도 있겠구나, 뭐 보면 괜찮겠다 라는 생각 때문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을 이제 막 돌파를 했기 때문에 여기 이탈 전까지는 꾸준하게 한번 끌고 가는 전략을 취해 보셔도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 차 저항은 이백사십일 선이고요. 그리고 여기마저 돌파한다면 사백팔십일 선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대우부품을 가지고 왔는데 최근에 상승 이후에 횡보가 길어지고 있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건 뭐다? 이 횡보가 길어지는 가운데 외국인은 매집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누군가는 매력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 횡보를 굉장히 많이 하고 이전에도 매집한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데 이거 이 차전 결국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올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시장의 문제 때문에 빠지는 경우가 생긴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수급이 좋으면 결국에는 다시금 올라가는 모습 저는 보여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우부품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니크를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도 외국인 수급이 굉장히 괜찮죠? 나쁘지 않죠? 마이너스가 틈새틈새 보여진다라고 하더라도 아, 매수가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요것만 유지되더라도 현재는 기대감이 높아지는 자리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횡보하면서 변동성, 누군가가 매집을 계속해서 해주고 있죠. 이런 모습 자체가 기대감을 높이는 시그널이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현재 위치에서 이런 시그널들이 꾸준하게 나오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편안하게 보다가 매물이 많이 쌓여있는 부분이 여기거든요. 이 아래까지 한번 단기적으로 올라가는 그림 한번 기대해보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를 돌파한다면 그때는 이제 추가적으로 더 가는 모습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여기에 이제 물려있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어, 물량 소화의 기간을 좀 거치려고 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그래서 그냥 저 마음 편하게 이 소화하는 기간 길어지는 거 좀 싫다 보니까 그냥 이 아래쪽까지만 한번 노려보는 이러한 전략이 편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자, 어떻게 이렇게 한번 쭉 본 여섯 가지의 종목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오랜만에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댓글로 이제 여러분들의 반응이 좋으면은 이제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도 꾸준하게 이러한 영상을 주말에 올, 업로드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보시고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여러분들 모두 주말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